외쳐주세요. 인천시와 계양구! 인천시와 계양구! 이번에 양손 흔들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인천을 사랑하는 애인 아나운서 원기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도 인천을 사랑하시죠? 그럼 여러분도 다 애인이세요. 너무 멋진 말인 것 같은데 오늘 애인 소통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말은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유정복 시장님께서 만드신 말이에요. 새해고 하니까 인사 좀 나누시죠. 양옆에 계신 분들에게 저 좀 따라해 보세요. 우리는, 아니 나 보지 마시고 양옆에, 우리는 애인입니다. 인천을, 계양을 더욱더 사랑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인천을 사랑하시는 애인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천광역시는 민선 8기 들어서 단 몇 년 동안에 정말 눈부신 성과를 이뤄내고 있죠. 잘 아시는 대로 이제 대한민국 제2의 경제도시로서 수많은 정책들을 펴고 있는데 이 정책들이 대한민국을 선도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히 말씀드리면 단군 이래 최고의 중흥기를 지금 우리 인천은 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 자리에 계신 계양 구민 여러분들을 비롯해서 300만 시민들이 시장님을 도와서 이뤄낸 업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긍심을 가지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정복 시장님과 함께하는 생생톡톡 애인 소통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문을 열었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올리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예를 표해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유정복 시장님께서 우리의 자랑스러운 계양구를 방문해 주셨는데요. 오늘 이 방문해 주신 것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많은 내빈들께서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 인천이 꿈을 꾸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됩니다. 인천을 넘어 대한민국을 선도해 가시는 유정복 인천광역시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오늘 계양구에 복지로 오셨는데요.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꿈을 향한 변화의 도시, 비상하는 계양을 이끌어 가시는 윤환 계양구청장님. 고맙습니다. 이거 기분 탓인데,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시장님보다 구청장님 박수가 더 컸던 거죠? 네. 나중에 시장님께 더 큰 박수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 계양구의 큰 어르신이시죠? 대한노인회 계양구지회 김대기 회장님. 네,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이하는 시간 관계상 화면으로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점 너른 마음으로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계양구의회 의원 여러분들이십니다. 이상호 부의장님, 신지수, 김경식, 여재만 위원장님, 조양희, 황순남, 정춘지, 조덕재, 문미애 구의원님 어디 계실까요? 좀 일어나 주시죠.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인천광역시의회 의원 여러분들이십니다. 조성환, 김종득, 문세종 시의원님 어디 계십니까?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주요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자, 화면 봐주시고요. 자, 지금 화면에 표출된 분들 잠깐 좀 일어나 주세요. 어디 계십니까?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네, 최종국 회장님 비롯해서 지금 표출되는 분들은 어디 계십니까? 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다음 화면입니다. 네, 배인석 회장님 비롯해서 보훈단체 회장님들 어디 계십니까? 환영합니다. 다음 페이지에 함께하겠습니다. 네, 윤영화 회장님 비롯해서 네, 일어나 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네, 지금 표출된 분들 일어나 주세요. 제복을 입고 오셨네요.
환영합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명단은 여기까지인데요. 그 누구보다도 이 자리에 계신 인천을 사랑하시는 28만 계양 구민들의 대표이신 주민 대표 여러분, 그리고 구민 여러분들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모두를 환영하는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앞서서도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10개 군구 가운데 계양 구민 여러분들이 정말 수준 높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시장님께서 우리 계양구를 방문해 주신 것을 환영하는 환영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윤환 구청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꿈을 향한 변화의 도시, 비상하는 계양을 이끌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구청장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계양구청장 윤환입니다. 우리 유정복 시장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 구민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리고, 인천에서 10개 군구가 있는데 저희가 마지막으로 시장님께서 연도 순시를 하시는데 우리 시장님은 어떻게 기쁘게 맞이할까 저희가 고민을 했습니다. 계양구가 돈이 없잖아요. 돈 안 들이고 어떻게 해볼까? 우리 직원들이 종이에 한 땀 한 땀 써서 유정복 시장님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돈 한 푼 안 들여서 진정성 있는 환영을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우리 시장님 괜찮으셨어요? 초일류 도시 우리 인천을 이끌어가시는 유정복 시장님 큰 박수로 환영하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님을 연호해 주셔야 시장님이 가실 때 기분이 좋으셔서 계양을 인상에 남으시는 거예요. 머리에 남으시는 거예요. 그래 이제 우리 제가 시장님 이것 좀 해주세요 그러면 알았어. <laughs> 이렇게. 제가 오늘은 이제 우리 유정복 시장님의 시간이기 때문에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K 브랜드 어워즈 상을 받으러 오라 그래서 지난주에 서울에 올라갔다 왔어요. 근데 거기 부산의 LH 본부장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바로 저하고 옆자리에 앉았는데 인천이 이제 부산을 앞서가고 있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천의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시장이었다. 이제는 부산을 능가하는 초일류 도시로, 그래서 우리 초일류 도시를 잘 이끌어주시는 유정복 시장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오늘은 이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은 예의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우리 시장님하고 소통하는 시간이 더 필요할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여튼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우리 국민들하고 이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유정복 시장님 또 우리 국민들이 시장님한테 하시고 싶은 건의사항들 그런 시간을 좀 위주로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우리 유정복 시장님 계양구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윤환 계양구청장님의 환영 인사 말씀을 들었습니다. 구청장님 저희가 몇 년째 뵙고 있는데 뵐 때마다 계양구는 돈이 없잖아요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산이 부족하다 이런 것보다 아주 직설적이죠. 돈이 없다. 오늘 시장님께서 어떤 선물을 주고 하실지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구청장님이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이제는 서인부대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서울, 인천, 부산, 대구. 네. 아, 처음 들으세요? 네. 서인부대이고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제2의 경제도시가 되었고요. 도시 브랜드 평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도시 브랜드 평판 1위가 어딜까요? 아우, 너무 잘하신다. 맞습니다. 우리 인천이 17개 시도 가운데 1위를 차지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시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2025년 새해 인천시정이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에 대해서 직접 설명을 해 주실 건데요. 그에 앞서서 영상이 먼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 인천이 어떻게 변모할지 함께 보시겠습니다.